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민지입니다. 최근 우리 사회에서 아동학대의 사회적 관심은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동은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심리적으로 안정된 성인들에게 보호받으며 성장 발달해가는 존재입니다. 영유아가 어린이집, 유치원에서 보육을 받는 시간 동안은 영유아를 담당하시는 보육교직원분들이 보호자라 할 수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더 이상 아동학대로부터 아픔을 겪는 아이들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아동학대 예방을 위한 현실적 고민을 짚어보고 어린이집, 유치원에 종사하시는 교사분들의 아동학대 조기 발견 및 관리와 또 신고 절차에 대해 짚어보는 시간 가져보려 합니다. 아동에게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멍이나 상처가 아닌 학대가 의심되는 상처를 보았거나 상황을 인지한 경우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신고입니다. 별일 아닐 거야, 굳이 내가 하는 마음보다는 처음 들었던 불편한 마음에 집중해서 신고를 한다면 여러분은 옳은 선택을 하신 겁니다. 아동학대 신고 의무자는 직무상 아동학대 범죄를 인지할 가능성이 높은 직업군으로 아동학대 범죄를 알게 된 경우나 그 의심이 있는 경우에는 수사기관에 즉시 신고하여야 합니다. 피해 아동에 대한 비밀보호도 중요한데요. 피해 아동의 보육을 담당하는 교직원은 정당한 사유가 없으면 해당 아동의 취학, 진학, 전학 또는 입소의 사실을 아동학대 행위자와 친권자를 포함한 누구에게도 발설해서는 안 됩니다. 직무상 아동학대를 알게 되었거나 의심이 되었음에도 신고하지 아니한 신고 의무자에게는 1,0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는데 최근 아동학대를 목격하거나 정황을 알게 되었음에도 신고하지 않아 과태료가 청구되는 사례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과태료는 기관 단위가 아닌 사람 단위로 부과됩니다. 아동학대 신고는 선택이 아닌 의무사항입니다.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많은 분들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고 특히 우리 아이들도 힘든 시간을 함께하고 있는데요. 그 어느 때보다 진심 어린 관심과 노력이 필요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다면 의심할 만한 아동학대 유형 및 징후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아동학대를 받는 아이들의 징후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신체적인 징후를 말씀드리면은요, 보통 이런 아이들은 많이 다쳐서 옵니다. 이제 뭐 눈가라든지 입술이라든지 이런 곳도 많이 다치지만요. 다친 것 치고는 좀 어려운 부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몸의 안쪽이라든지 이런 데는 아이들이 넘어지다가도 뭐 아니면은 부딪히는 이런 확률이 적거든요. 이제 이런 부위를 자주 다쳐온다든지, 그리고 이렇게 나는 상처 자체가 멍이 들거나 화상이거나 또는 긁히거나 이런 자국으로 보인다 하더라도 이게 굉장히 주기적으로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일이면 그것도 의심으로 좀 보셔야 하고요. 그리고 한 번에 다친 것 같지 않고 시간차를 둬서 비슷한 부위인데도 불구하고 시간차를 둬서 이렇게 멍이 뭐 이렇게 조금 들었다가 진한 멍이 있다, 뭐 흐린 멍이 있다 이러면 그것도 좀 의심스러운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대부분 이런 아이들은요, 신체적으로 굉장히 왜소하고 신체 발달이 좀 느립니다. 그리고 신체 발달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발달의 지연이 보인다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아이들이 보이는 행동적인 징후도 있는데 굉장히 많이 위축된 아이들이 많아요. 근데 반면에 또 굉장히 공격성을 보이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그리고 대부분 이제 어른들을 좀 많이 두려워하고 회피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도 있습니다. 특히 이제 어린이집이라든지 또 유치원에 있는 아이들 중에는 집에 갈 시간이 되면 너무 불안해하고 또 굉장히 집에 가는 걸 막 싫어하는 내색을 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제 이런 경우도 좀 의심을 해보셔야 되겠죠. 그리고 또 이제 이 특정 물건에 집착하는 경우가 있는데 특히 먹는 거에 집착하는 아이들이 많아요. 그래서 막 먹는 걸 허겁지겁 먹는다든지 이제 그런 경우도 있고, 나이에 맞지 않은 성행동을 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또는 이제 성적인, 얘네들이 어떻게 이걸 알지 싶을 정도로 성적인 지식을 또 얘기하는 아이들도 있고, 이제 그런 경우도 좀 유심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모든 그 징후들이 한 번에 그냥 많이 이렇게 통합적으로 보이는 경우를 좀 주목해서 보셔야 하거든요. 이제 예를 들면 어떤 어린이집 원장님은 한 아이가 이제 자주 이렇게 멍이 드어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 아이는 또 유독 계절이 바뀌어도 옷을 안 바꿔 입는 거예요. 추운 날씨인데도 그냥 여전히 얇은 옷을 입고 있고 반팔 옷도 그대로 입고 있고, 그래서 이상하다라고 이렇게 봤는데 특히 이 원장님이 의심스러워했던 것들은 어린이집에 오면 점심을 먹을 때 그냥 이걸 그냥 숟가락으로 떠서 먹는 게 아니라 그냥 막 이렇게 퍼붓듯이 막 허겁지겁 이렇게 먹는 경우를 보고 이건 좀 학대와 관련이 있겠다 해서 신고를 하셨다고 하거든요. 이런 경우들을 잘 좀 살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상대적으로 알아볼 수 있는 징후도 있지만 자세히 관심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관찰해야 할 부분들도 보이네요. 그러면 아동학대 의심 징후를 발견했을 때 어떻게 신고를 해야 하는지 아동학대 신고 의무자의 신고 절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동학대 의심 징후로 신고를 할 때는 어떤 부분을 미리 준비해야 할까요?
아동 학대다라고 의심이 드시거나 또 학대 상황을 목격하셨을 때 신고하실 때에는 몇 가지 요령이 있습니다. 굉장히 당혹스럽고 또 당황해서 정확하게 전달할 내용이 전달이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이거든요. 먼저 그 피해 아동에 대한 인적사항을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일단 이름 알고 있으면 얘기해 주시고, 나이라든지 성별, 그리고 이제 주소 간단하게 어디에서 사는지 이런 얘기 정도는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아이의 상태가 어떤지, 이제 건강이나 심리 상태가 어떤지, 지금 어떤 상황인지를 좀 설명을 해주셔야지 만약에 위급하게 응급처치를 해야 되는 상황이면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가해자에 대한 얘기를 해주셔야 하는데요. 가해자의 인적사항도 이름이나 성별, 나이, 또 주소 이런 정도는 말씀을 해주시고, 아이와의 관계가 어떠한지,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아이와 함께 살고 있는지 이런 얘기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가해자의 특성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세요. 예를 들면 이분은 술을 늘 마시는 분이다, 아니면 늘 밤에 나가서만 일을 하는 사람이다, 이런 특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고, 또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의심을 했던 또는 학대라고 생각했던 그 정황에 대한 얘기를 육하 원칙에 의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이제 언제, 어디서, 어떻게 이 일이 일어났는지, 예를 들자면 지금 저는 어린이집 교사인데 이 아이는 늘 계절에 맞지 않는 추운 날씨에도 짧은 옷을 입고 오고 있고요. 그리고 항상 이렇게 팔에 멍이 자주 들어옵니다. 그리고 물어보면 아빠한테 맞았다는 얘기를 할 때가 있고요. 이렇게 좀 자세하게 상황을 풀어서 설명을 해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어느 정도 이제 이 심각하게 학대를 당하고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자주 그런 일이 벌어지는지, 그리고 이게 처음부터 지금까지 그러니까 얼마나 지속되고 있는지에 대한 얘기도 해주시는데, 꽤 오랫동안 지속된 얘기라면 최근에 얘기들을 조금 상세하게 풀어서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모든 상황들을 잘 다 모른다고 하더라도 이제 아는 만큼만 신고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알고 있는 모든 내용들은 정확하게 그렇게 정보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모에 의한 아동학대 정황이 분명한데 부모가 아이를 집으로 데려가겠다고 하거나 상황을 판단하기 힘든 어린이가 부모를 따라 집으로 가겠다고 한다면 피해 아동은 다시 집으로 돌려보내지게 되나요?
신고 이후 상황의 긴급성이 인정되면 수사기관과 아동학대 전담 공무원은 아동을 안전하게 시설 등으로 보호하는 응급조치를 72시간 동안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응급조치 기간 내에 아동의 안전에 대한 우려나 학대 재발 가능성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다면 그 상황에서는 아동을 가정으로 돌려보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이러한 경우 아동복지법에 따른 보호조치나 아동학대 처벌법에 따른 피해아동 보호명령을 통하여 아동학대 재발 우려가 없어질 때까지 부모로부터 아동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동학대 사건의 재판 결과 부모의 아동학대 혐의가 인정되고 그 정도가 중하여 원가정으로 아동을 돌려보내서는 아니 된다는 점이 명백해진다면 부모의 친권을 박탈하는 결정도 할 수 있습니다. 가정 내의 안전이 확보될 때까지 아동의 가정 외 보호 또는 부모의 친권 상실 등으로 인한 가정 외 보호가 필요하게 되는 경우 아동에 대하여 위탁가정으로의 가정위탁 조치를 하거나 아동복지시설로의 입소시켜 보호하는 조치를 시행하게 됩니다. 이러한 조치들이 있게 되면 아동은 국가와 지자체의 아동보호 체계 내에서 사후관리를 받게 됩니다.
가정에서 학대당한 아동은 아동복지시설이나 위탁가정에게 머무르게 되는데요. 언제까지 이러한 기관에 있게 되나요?
네, 위탁가정과 시설 등에 보호된 아동은 아동이 원가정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원가정이 준비되고 아동과 보호자가 준비될 수 있는 기간 동안 보호되게 됩니다. 즉, 아동이 보호되는 기간 동안 아동의 가정 내 안전이 확보되어야 하고 아동학대의 재발 우려가 없어져야 하며 보호자 등의 아동에 대한 양육 태도와 아동의 자기권리 보호 인식도 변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 아동보호 전문기관과 관계공무원 등은 아동의 안전과 재학대 방지, 건전한 가정유지 등을 위해 피해 아동 및 그 가족에게 상담, 교육, 의료적, 심리적 치료 등의 다양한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준비기간을 거쳐 원가정으로 아동이 돌아갈 수 있다는 판단이 이루어지면 아동은 원가정으로 돌아갈 수 있으며 아동이 가정으로 돌아간 이후에도 관계공무원 등은 가정방문, 전화 상담을 통하여 아동학대 재발 여부나 가능성을 지속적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아동학대 징후를 발견하여 112에 신고를 하게 되면 어떤 경찰관이 출동하나요?
아동학대 사건의 상담과 조사에 있어 특별한 아동학대 감수성을 가지고 일하는 일선의 경찰들이 계십니다. 아동학대 전담 경찰과 일선의 여성 청소년팀의 수사관님들이신데요. 112로 신고를 하게 되면 이분들과 아동학대 전담 공무원이 함께 동행하여 출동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아동학대 의심 징후로 신고를 한 후 학대 행위자나 가족에게 신고 사실을 알려도 되나요?
신고자의 신원은 법적으로 그 노출이 금지되고 비밀이 보장되고 있습니다. 아동학대 행위자나 그 가족에게 신고 사실을 알리는 경우 이는 신고자의 신분을 신고자 스스로 노출시키는 행위라 할 것입니다. 혹여 신고를 이유로 보복 등의 위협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또한 아동학대의 특성상 신고 이후 아동이나 목격한 주변 가족들에게 진술을 만류하거나 허위 진술을 강요하는 경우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수사기관이 행위자를 소환하기 전에 거짓 진술을 준비할 시간을 마련해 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신고 사실을 학대 행위자 등에게 알리는 것은 주의가 필요하다 할 것입니다.
혹시 신고를 했는데 아동학대가 아닐 경우에 불이익을 당하면 어떻게 하지? 또 내가 신고한 사실을 아동학대 행위자가 알게 돼서 내가 피해를 보면 어떻게 하지? 라는 걱정 때문에 신고를 주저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신고자의 신변 안전 보장될 수 있나요?
개인적 보복에 대한 우려로 신고를 망설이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신고자의 신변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다양한 법제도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동학대 처벌법은 신고자에게 신고로 인한 불이익을 주어서는 아니 된다는 명문의 규정을 두고 있으며 특정 신고자 보호법에 따른 인적사항 공개 금지, 신변보호 등의 규정을 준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신고 의무자가 직장 내 발생한 아동학대를 신고한 경우 이러한 신고로서 취업, 인사상의 불이익이 있을 수 있다는 우려 때문에 신고를 꺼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동학대 신고는 공익신고로서 공익신고자 보호법에 적용받기 때문에 신고자의 신원에 대한 비밀이 유지되고 인사 등에 있어 불이익 조치가 금지됩니다. 만약 불이익 조치가 있는 경우 이에 대한 원상회복 등을 내용으로 담은 보호조치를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아동학대 여부에 대하여 구별이 모호하여 신고가 고민되는 경우라면 일선의 아동학대 전담 경찰이나 아동학대 전담 공무원에게 상담을 요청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아이지키미콜 112 어플을 통해 문자로 신고가 가능한데요. 아동학대 행위자에 대한 정보를 구체적으로 특정하지 않고도 아이의 안전을 위해서 간이하게 신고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학대 행위자는 어떤 처벌을 받나요?
아동학대 행위의 정도, 반복성 등 법률 위반 수준에 따라 일반 형사처벌의 대상으로 징역, 벌금 등의 형벌이 선고될 수도 있으며 경우에 따라 상담 교육을 중심으로 한 아동학대 처벌법상 아동보호 처분의 대상이나 검사의 결정에 따른 교육을 조건으로 한 기소유예 처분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아동학대 처벌법에서 규정하는 아동보호 처분은 아동에 대한 접근을 금지하는 것, 친권에 대한 제한을 하는 것, 보호관찰법에 따른 사회봉사 수강명령, 보호시설의 감호위탁, 의료기관의 치료위탁, 아동보호 전문기관 등의 상담위탁 등이 해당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아동학대를 받는 아동들은 주위 어른들이 가하는 무차별적 학대를 이 아이들은 저항할 힘이 없고 또 아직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성장해 가기가 어렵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아동학대를 대하는 현실적 고민과 대응 방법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아동학대 신고, 바로 의심되는 순간 신고하세요. 용기 있는 여러분이 있기에 아이들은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밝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